빨리 만나고 싶다. 넌 어떤 음악이 좋아? 음악 좀 골라줘. 이런 음악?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아니면 이거?
사랑이란 한 걸음씩 조급하지 않게 때로는 과감하게.
우리 데이트엔 무슨 노래가 어울릴까? 네가 좋아하는 음악 준비해 놓으려고. 이런 음악 어때?
I'm in love.
아님 이건?
내 앞에서 너의 눈빛이 그 모든 말들이 좋아.
널 만나러 가는데 아무거나 입을 순 없지. 오늘은 옷 좀 골라줘. 어떤 게 좋을까? 셔츠? 아니면 니트?
La chaleur du vent, oh, une odeur de sel, des reflets.
아, 왜 이렇게 가슴이 뛰지? 너와의 데이트가 다가와서 그런가? 내 옷도 골라줄래? 널 만나러 가는 날은 가장 멋져 보이고 싶어.
La chaleur du vent,
이건 어때? 음, 이건?
Comme un voyageur sans bagage,
선물을 준비 중이야. 건강한 재료만 골라 정성껏 만들어줄게. 순수한 자연 치즈를 그대로 담은 빵 속의 순치즈.
sans rivage.
아니면 자연 치즈의 달콤함을 더한 동글동글 순치즈. 어떤 게 좋을까?
Une étrangère.
우리에게 특별한 날인 만큼 신경 좀 썼지. 너를 위한 커피 한 잔. 어떤 게 좋을지 골라줘. 크레마가 살아있는 깊고 진한 롱블랙? 아니면 벨벳같이 부드러운 우유품을 올린 플랫 화이트? 어떤 게 좋을까? 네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골라줘서 고마워.